이것도 넣어야 되는 거 아닌가?
아, 아, 이게.
근데 왜 새우젓을 먹다가 드세요? 덜어서?
어, 네? 제가 새우젓 넣었어요? 새우젓 넣었구나. <laughs>
어, 진짜 몰랐습니까? 어디 가서 특전사 가자. 어디 가서 그냥 UDT라고 하십시오. 그냥. 그럴 거면.
오! 이 발언에 대해서 제가 아, 예, 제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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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얘- 나 이거 얘기할 게 있어.
제껴.
반갑습니다. 미션파서블 에이전트 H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홍천 왔습니다. 인스타랑 저희 커뮤니티에 맛집을 추천해달라고 제가 많이 좀 요청을 드렸는데 많은 분들 중에 정말 두 군데를 추천 많이 해주셨어요. 아, 이 두 군데 꼭 가봐야겠다고 생각을 하면서 일단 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특급 게스트가 있습니다. 특급 게스트 일단 모실게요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네, 두 번째도 출연하셨는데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특전사 오상현입니다. 제가 배가 고파가지고 <laughs> 밥 좀 먹으러 왔습니다.
안녕하십니까, 요원님들. 얘보다 무려 다섯 기수 선배 강도현입니다.
얼마 차이도 안 나. 좋습니다.
오늘 많이 비우고 왔습니까?
아, 그때 뭐 하나 먹고 왔는데 <laughs> 오늘 어제부터 안 먹었습니다.
그때 올라가면서 약간 그 계속 소화제를 챙겼다고.
자꾸 헛구역질 하는데. 오늘 헛구역질하면 혼나.
빨리 먹으러 가볼게요. 저도 궁금합니다. 하도 추천 많이 받아가지고 일단 가보겠습니다. 뭐 따로 해야 될 게 있나요?
저갖고 바지 작아져갖고 이 지퍼 다 안 잠기는 거 말고 이거.
저 메뉴판 한번 줄래요? 일단 곱창 두 개를 먼저 시작하고 묵사발.
혹시 더덕구이 먹어도 됩니까?
알았어, 먹자.
네.
잘했어. 잘했어.
어, 와.
저 주십시오.
제, 아, 사이다는 말이지. 너
너무 많이 추천해줘가지고 여기를 어, 이거 안 올 수가 없었다.
그냥.
근데 가격대가 나쁘지 않아. 만 육천 원에 이백 그램이야. 약간 서울에 이런 데 있다 그러면 한 뭐 이제 이백 그램에 한 뭐 이만 오천 원. <laughs>
와, 오늘, 오늘 많이 먹을 수 있어. 아, 지금 배고파, 지금.
알죠? 어, 오상형 오늘 좋아.
너무 이 회 연속 고기 아이가.
고기는 항상 옳습니다.
원래 고기 먹어야 됩니다.
알았다, 알았다, 알았다.
고기 먹기 전에 밑반찬 같은 거 잘 안 드세요?
아, 그 사나이는 풀은 뜯지 않습니다.
아, 호랑이입니다. <laughs> 좋아. 하시면 돼요. 하시는 거 하시면 돼요. 먹어도 될 것 같은데, 그냥. 집어 먹을까?
장도 떼는 거 한번 봐봐.
상영이가 이거 다 태운 이거예요.
아, 근데 탄 거 먹, 먹는데, 원래? 탄 맛이 있는데, 그게.
아, 어, 안 죽는다.
탄 맛이 있어?
이게 뭐
그러면 탄 거는 우리 상영이 잘라줄게.
조용하고 자르십시오. 자를
일단 밑반찬.
밑반찬.
음, 야, 밑반찬 맛있다.
음.
음.
역시 맛집은 밑반찬부터 맛있습니다.
먹어보자, 먹어보자, 먹어보자.
예.
아씨. 어, 맞다. 그거는.
당연히 뜨겁지.
야, 왜 계속 우리 바보 같은 애들이 섭외하는 거야?
음.
맛있어?
음, 알죠, 알죠, 알죠.
기가 막혀?
음. 우와.
간이 센 듯한데 안 세.
왜? 처음에 딱 먹을 때, 어, 좀 센데?
좀 센가 했는데 안 세.
했는데?
너무 안 세.
그.
딱 달짝지근하니 내 입맛이다.
음.
어. 아.
얘 돌려줘. 근데 양념의 힘든 점은 빨리 안 뒤집어서 바로 빨리 탑니다.
음. 그러니까
음.
음.
뭐야, 시래기야? 호랑이인데 왜 풀 먹어?
호랑이 배 많이 고팠네.
어, 텐션 좋아.
아, 좋아.
어, 풀도 먹고.
널 많이 먹어.
아우.
와, 묵사발.
괜히 얘기했다, 씨.
어, 잠깐만.
뜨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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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뜨라.
아, 이거 우리 호랑이 안 좋아할 것 같은데, 야채 많아서.
에?
어.
이거 밥이랑 약간 술안주인데. <laughs>
묵사발 바로 먹어볼게요. 네. 일단 묵부터 먹어보고. 오. 음. 아니, 이 집은 음식을 잘하네.
묵도 맛있습니까?
네. 이걸로 약간 달킨 입을 이걸로 바로 씻어내고 오시면 묵사발에 이거 조합시키고 더덕은 시켜도 그만 안 시켜도 그만. 왜냐면 이게 양념이어가지고 굳이 양념된 거를 먹을 필요 없다고 생각하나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드셔도 될 것 같아요. 근데 묵사발은 꼭 시켜요.
아, 진짜 근데 맛있다. 배가 하나도 안 부르네.
안 먹었으니까 안 부르지.
여기는 이렇게 양념만 하는 거.
음. 호랑이 쌈 안 먹잖아. 그래서 쌈 안 먹었어. 그치?
아, 그러면 싸서 먹여주는 거야.
아, 좋습니다. 너가 나를, 나를, 내가 너를. 아니, 우리 상영이 탄 거 좋아한다 했잖아.
이거 짬처리 이거.
아, 뜨겁다, 뜨겁다.
아, 불지 마. 아, 아, 불지 마. 짜증나니까. <laughs> 이게 만약에 서울에 있었어도 이렇게 올 것 같은.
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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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가격이 괜찮고 맛도 괜찮으면 안 갈 이유가 없죠. 근데 서울 상권에서 하면은 아마 사장님도 이 가격 못 받지 않을까요?
티발 십니까? <laughs> 근데 여기 이 정도면은 사실 서울에서 와도 먼 거리가 아니니까 드라이브 할 겸.
그치.
고마워도 되는 것 같아요.
네.
예.
하나의 장점은 누군가는 계속 구워야 된다는 거. 그렇지만 입대하는 걸 까먹을 수도 있다. 맛있어가지고. 그래서 이 정도면 입대하기 전 뭐 후 상관없이 다 와도 될 것 같아요. 저는.
음.
제가 생각하기에는.
그런 김에 간장 좀 시켜도 됩니까?
간장 먹어보자, 간장 먹어보자, 간장.
어?
맛있어. 진짜. 아, 진짜.
강추다, 강추. 야, 근데 이건, 이거는 약간 맥주나 소주 땡기나, 맞지? 맥주 한잔 먹을래?
아, 좋습니다. 아, 음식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.
동현이 먹어도 돼요.
아, 소맥은 한 잔까지 가능합니다. 기가 막혀?
이런 촬영 매일 했으면 좋겠다. <laughs> 술도 먹고 이렇게 해줘야, 해줘야 하지 않습니까? 해를 올린 건 사람 아니겠습니까?
아, 간장 어때?
어, 듣기만 했을 때는 그게 그렇게.
그러니까 막 사실 형 때는 특전사.
낭만입니까?
예! 저 그 혹시나 영상 보시는 분들은 좀 잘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긴 가급적이면 오지 마십시오, 주당들은. <laughs> 술 계속 먹게 됩니다, 여기.
선배, 아이, 오늘 귀여워 보이네, 술 먹으니까.
<laughs> 와, 고기도 배부르게 먹고 왔는데 술도 배부르게 먹어가지고. <laughs> 지금 이제 우리가 양지말 하루 위에 왔다 갔는데 솔직한 평가.
아, 좋네요, 네. 그러니까 총점으로 하면 사 점 오?
오, 높다.
근데 영 점 오가 좀 아쉬운 건 뭐냐면 고기가 다 양념이다 보니까 아, 얘기를 할 수가 없으니까 이게
그거 해야 돼? 아, 잠깐만, 그러면
그치 그치.
신경을.
그거 말고는 맛이나 이런 거는 다
아, 진짜 좋습니다. 제가 여기 서울 쪽 산다고 하면 뭐 드라이브 올 겸 뭐 밥도 먹고.
술도 먹고.
네.
우리 군 입대한 장병들 혹은 뭐 휴가 외박 나온 장병들이 어떻게 오면 좋을까?
네. 그냥 팀원들끼리 같이 막 한 잔 더 하시지.
넌 그냥 술이구나.
<laughs>
아, 잘 나온다.
동시방송.
도현이는?
아, 저는 약간 좀 후하게 해주고 싶은데 저는
아, 잠깐, 잠깐, 도현이 말 들어도 되는 거가? 뭐 갔는데
저는 <laughs> 사 점 구 점.
사 점 구?
예, 아, 영 점 일 까인 거는 제가 좋아하는 생고기가 없어가지고.
영 점 일은 뭐야?
그래서 처음 들어와서 메뉴판 봤을 때 생고기가 없길래 아, 여기 사 점 이상 못 주겠다 이런 마인드로 예, 바로 선입견을 가지고 했는데 와, 양념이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나?
음. 어, 바로 선의견을 가지고. 어.
예, 이렇게 바뀌어가지고 사 점 구 점. 저는 솔직히 말하면 고기보단 더덕구이가 더 맛있었는데 <laughs>
그거 삼만 원이었거든? 이제 계속 시켰어.
왜냐면 이거는 킥더들의 그 사 점 구 점.
오케이, 오케이. 그럼 사 점 구 점, 사 점 오 점, 저 다 사 점 칠? 진짜 여기는 화로잖아. 고기를 먹었을 때 불맛이 너무 좋아. 근데 그 불맛이랑 양념이랑 그 조화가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아까 제가 밑반찬을 좀 먹어봤는데 밑반찬이 맛있어요. 나 이 집은 요리를 잘한 집이다. 다음 게 있거나 그런 게 아니었으면 진짜 많이 먹었을 것 같아요. 고기랑 묵사발 싹 먹고 소맥 먹고 그것도 안 된다. 그럼 또 소주 먹어. <laughs>
이제 이사 가야 되잖아요. 그 소화할 시간이 좀 필요하실 것 같아서.
소 다 됐는데 지금 바로 가도 되는데.
그냥 가도 될 것 같아요, 진짜로.
바로 가도 되는데.
술만 주시지.
바로 가시지. <laughs> 사장님, 네, 사장님 혹시 여기 그 군인분들 자주 오실까요?
네, 많이 와요.
군인분들이 왔을 때 제일 자주 시켜 먹는 게 뭘까요?
해장국하고 순댓국이요.
음.
그러면 제가 순댓국 제가 하나 먹고
저 빼자고.
그러면 얼큰 순댓국.
그거랑 소맥 먹을래, 먹을래?
아, 뭐 이거 소주 아니겠습니까?
그럼 저는 소주 말고 막걸리 먹어도 되겠습니까?
선생님 그냥 쉬십시오. 여기 요구르트 한 잔 주세요. 요구르트.
그런 거 있어? 술을 못 먹는데 거절하는 팁.
솔직히 군대 같은 개, 계급 사회에서는 그러니까
어, 개라기를 해요.
개 같은 계급사회.
저 같은 경우에는 그때 아, 저 잘 못 마십니다라는 말을 못 하지 않습니까? 그래갖고 아무 말 안 하고 주는 대로 다 받았습니다.
받아?
예, 저도 모르게 막 계속 고개 떨어지고 막 기절하고 이거를 한 육 개월 하니까 이제 선배들이 진짜로 이제 인정해 주더라고요. 너는 진짜 못 마시는 애구나.
아, 그럼 일단은 몸을 부딪혀라. 아, 꿀팁은 없다. 네. 사장님 여기 그 군인분들 얼마나 자주 와요?
주말 아침에는 그냥 꽉 차죠.
아, 그러면 우리 장병분들 와서 술 드시는 분들 있어요?
그럼요. 막 열 병 막 이렇게 먹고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래요.
음.
마, 카운팅 해라. <laughs>
또 지면 안 되는데.
<laughs> 저도 돼.
아씨.
와.
요즘 잘 안 흔들지 않습니까, 원래? 그러니까 위에 맑은 거 마시고.
어?
맞아, 맑은 거 먹고 먹어야 돼서 원래.
아니지 않나? 아니 근데 위에 것만 먹으면 밑에가 쓴 거 아닌가?
이게 진짜 기본이 안 됐구만.
어, 저희 아버지랑 막걸리 마실 때 이렇게 옆으로 이랑
맞아, 맞아, 맞아. 흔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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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어.
이거 마셔.
어디 캥임이 있는데 막.
아, 아, 아.
이 새끼가 진짜 아까부터.
제가 흑기 살라고.
아, 막걸리.
아니, 우리가 군 입대하는 장병분들, 그 분들의 또 마음을 또 알아야 되잖아.
아, 이게, 이게, 이게 확실한 겁니다.
이게 확실하지, 사실.
다 성인입니다, 이제 군인들.
맞잖아. 확실한 거지, 오케이.
우리.
한결이 형 약간 내가 먹은 막걸리 중에 top five 안에 드는 것 같다.
네. 야, 뭐 소주 한번 가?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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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조심하세요.
감사합니다. 라면 사리가?
아, 네.
라면 자리가.
어, 뭐야? 라면이 왜 있어?
난 맑은탕 좋아해.
아, 맑은 거. 그리고 얼큰.
와, 냄새 좀 좋다. 근데 여기는 맛집을 딱 인정할 수 있을 것 같다. 청양고추를 딱 같이 주는 거는 안다.
음, 물 끝난 겁니까?
어, 끝난 거다, 이거. 맛있다.
아, 맛있습니까? 간 아닌데 말입니까?
맛있다. 아, 먹어봐. 맛있다, 이거.
오.
간이 다 돼 있네?
이거는 맛있나?
고추장 얹은 거. 괜찮습니다.
음.
음. 해장이 더 좋은 것 같은데?
여기 뼈해장국은 일반 뼈해장국보다는 좀 더 국물이 진해요. 꾸덕한 국물 맛이 좀 더 있는 것 같고 좀 진하고, 얼큰 순댓국은 여기에서 고춧가루? 아닌데 고추장?
고추장.
고춧가루? 하여튼 뭐 그런 약간 맵상이 좀 더 들어간 것 같고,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일반이 좋네요. 요서 이제 이 딱 땡초 조금 들어가면 끝난다. 박살나지 이제. 두 숟갈 정도 넣으면,
한 숟갈. 아, 이거.
야, 이거 왜 소주, 애들 소주 열 병 먹는지 알겠다. 음, 맛있다.
아. 아. 이거 상영아, 젓가락질 좀 귀엽다.
저도 그걸 지적받을 줄 알았거든 말입니다.
젓가락질 보면 진짜 우리 엄마한테 혼나겠다.
저희 어머니 가만히 있었는데.
와, 이 홍천 좋다.
그 생각에서 와, 좋다.
그럼 너희들은 군대에 약간 밥집 에피소드 같은 게 있나?
아, 이걸 얘기해도 되나? 훈련 나가기 전에 그 선발대가 있습니다. 미리 침투를 합니다. <laughs> 땅을 살짝 파. 거기다 이미 날 수 있는 뭐 소주 약간,
어, 그렇지.
어.
뭐 음료수 뭐 묻어놓고.
어. 해야지, 해야지, 해야지. 그때 맛이 진짜 꿀맛이네.
진짜 어떻게 보면 훈련입니다. 훈련. 뭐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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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 저 친구라. 니 왜 그러노?
아, 아니다. 어차피 뭐 요구르트인데 뭐 괜찮습니다.
흐트러진 모습 보이면 바로 나갑니다. 바로 나가.
이것도 넣어야 되는 거 아닌가? 아,
어, 아, 이게.
근데 왜 새우젓을 먹다가 드세요? 덜어서?
어, 네? 제가 새우젓 넣었어요?
새우젓.
새우젓 넣었구나. <laughs>
어, 진짜 몰랐습니까? 어디 가서 특전사 하자. 어디 가서 그냥 UDT라고 하십시오. 그냥.
어? 이 발언에 대해서 제가 아, 예, 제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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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얘, 나 이거 얘기할 게 있어.
제껴. 저한테 뭐 막.
맛 통틀어서 했을 때 몇 티어?
어. 와, 이건 거의 일 티어다.
와.
솔직히 말하면 얼큰이랑 해장국은 고만고만해. 근데 이 맑은 게 이 정도 맛 내는 게 어렵단 말이야. 순댓국 맑은 거는 일 티어다.
저도 극티거든요. 맛 없는 거 없는 없는 건데 아 오늘 뭐 기분 좋, 어 기분 좋나?
오늘 좋아.
아, 잠깐만, 좋아.
좋아. 오늘 좋아.
아니, 어 좋아요.
아마 술 때문이지 않을까.
아 근데 아, 아 진짜 술 때문이 아니라 어 진짜 좋아요.
응.
원래 이 그 주당들이 제일 좋은 게 뭐냐면 좋은 안주가 있으면 술이 땡기게 하고. 근데 둘 다 소주 박살났다.
아
근데 도현님이 맛살나면 어떡해요?
아니 아니
맛살은 도현님
아니, 맛있어서 그래, 진짜.
아 근데 도현 선배가 이 정도 먹는 거면 진짜 맛있는 거예요.
막걸리 맛있어서. 아까 너가 말했잖아. 좋은 사람과 있으니까.
뭐 뽀뽀 한번 하실래요? <laughs> 뭐 이 분위기는 뭐 거의.
일단 감상평 하나 하고 평점을.
여기는 전 사 점 팔?
와.
내 부대 근처에 여기가 한 곳쯤 있었으면 좋겠다.
어, 여기 있다. 도현이는?
아, 저는 좀 반대인데.
니는 씨 잠시만. <laughs>
약간 다른 프랜차이즈 순대국밥집보다는 너무나 맛있는 거는 인정을 하는데 이 집만의 뭔가 너무나 특별한 그거는 없다고 생각을 해서 네, 한 진짜 한 사 점 이 점?
어, 그것도 맞는 것 같아. 오케이. 저도 사 점 팔 점 할게요.
와.
일단은 그 맑은 국물을 먹었을 때 이런 맛이 나오기 쉽지 않아요. 그리고 가격이 구천 원 존나 싸. 내가 완탕을 하잖아?
어. 오, 진짜 다 드셨다.
아니 고기도 어, 우리 다 같이 손 올라와서 한잔 하시지.
와, 이제 가보자. 가보자! 갔다 왔는데 전 좋았는데 어땠습니까?
순대국밥, 예.
잠시만요. 얘, 얘는 갔어. 가보자. 얘는 가, 일단 갔어.
전 오늘 진짜 현역의 마음으로 부대 안에서 할 수 없는 것들을 들어가기 전에 해본다는 마음으로 했어서 그래서 아마 평점이 높았지 않았을까.
어.
저 눈이 풀려있는 것 같은데 괜찮습니까? <laughs> 오늘 진짜 홍천이 저희 집 주변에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할 만큼 맛있었고 구성도 좋았고 오늘 정말 즐거웠습니다. 한 잔 더 하십니까? 예?
완전 더 한가해.
이 뭐 알아야 뭐 술 맛을 알아야 뭐 들어갈 텐데.
거기 알겠나?
<laughs>
어쨌든 이거 다음번에는 또 우리 어디 갈지 모르겠지만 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이상 에이전트 H
오상영.
박도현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멀쩡합니다.
이야.
어, 아, 씨.
아.
면 아, 그거야. 지하철 가지 마.
뭐야 뭐야.
내 살 뛰어! 진짜 살 빼라.
아니 네트가 네트가 없지 않습니까? 그럼 내가 이렇게 치면 오씨.
어?
이 대 일.
잘했어.
와. 안 돼. 아, 보내면 이겨.
저기로 보내는 거야.
저기 보내면 나이스.
나이스!
유티한테 질 수 없지.
야, 자,
나이스! 이렇게 치지.
우와, 우와, 예!
안 해. 아니, 아니, 이거 아니지. 아니.
내가 너,
나이스!
아니.
나
와, 특전사가 운전병 무섭다.
진짜. 그래. 고생했어요, 저기. 아, 고생했습니다. 네.
아, 근데 아, 술 냄새가.
아.